독수리 술도가라고 아시죠? 지금 내놓으면 얼마쯤 받을 수 있을까요? 소연은 부동산업자와 통화를 하며 대략적인 부동산 시세를 알아봅니다. 천수와 이혼을 요구하며 찾아왔을 때에도 그녀가 가장 탐냈던 것은 술도가였었는데 이번에도 역시 돈 때문에 한국으로 왔던 것이었죠. 하지만 그 전화통화를 미순이 듣게 됐으니 아직 미순의 존재를 모르는 소연은 미순 앞에서 전화통화를 하고 미순은 그 내용을 다 듣게 되었습니다. 아직 소연이 한국에 들어온 것도 알지 못했던 미순은 소연이 태연하게 술도가 얘기를 꺼내고 마치 아직도 천수의 아내인 것처럼 구는 모습에 깜짝 놀라는데요. 천수가 아내와 아직 정리된 것이 아니었나? 소연이 미국에서 왔다면 천수를 만났다는 얘긴데 왜 아무 말도 안 했지? 미순은 여러 생각들로 머릿속이 복잡해졌습니다. 천수가 자신에게 얘기를 안 한 이유가 있을 텐데 하며 미순은 아는 체를 하는 것이 망설여졌지만 술도가 땅을 판다는 얘기를 듣고도 모른 척 할 수는 없었습니다. 천수야, 나한테 할 말 없어? 소연 때문에 속이 상해 술을 마시고 미순을 찾아온 천수는 미순 얼굴을 볼 낯이 서지 않습니다. 미순아, 약속 취소해서 미안해. 많이 실망했지? 아니, 괜찮아 천수야. 나 정말 오늘 너한테. 말을 잇지 못하는 천수는 괴로움의 손으로 얼굴을 감쌉니다. 너 뭐 때문에 힘든지 알아? 영주 엄마 한국 온 것 때문이잖아. 천수는 놀란 눈으로 미순을 바라보고 미순은 생각하는 듯한 눈빛으로 말을 꺼냅니다. 아직 정리 다 안 된 거야? 그래도 내가 알기 전에 네가 먼저 말해줬으면 좋았을 텐데. 그런 거 아니야, 미순아. 난 정말 영주 엄마랑은 마지막 합의 절차만 남았었어. 우린 이혼한 거나 마찬가지였다고. 너무 갑자기 한국에 들어와서 너한테 말을 할 겨를이 없었어. 미안해, 미순아. 너가 직접 알게 해서. 근데 어떻게 알게 된 거야? 오늘 우리 편의점에 들렀더라고. 통화를 하며 독수리 술도가 얘기를 꺼내길래 바로 알아봤지. 뭐? 그 여자가 술도가 얘기를 했다고? 술도가 시세를 부동산 업자한테 묻는 것 같았어. 그렇지 않아도 그것 때문에 너한테 말을 해야겠다 생각했어, 천수야. 무슨 일이니? 말도 안 돼. 영주 엄마가 또 술도가를 노리는 거였어. 당장 나랑 도장 찍고 얼른 미국으로 가라고 해야지 안 되겠네. 미순아, 너한테는 일부러 깜짝 서프라이즈로 하려고 말 안 했지만 나 너한테 프로포즈할 계획이었어. 그러니까 그 여자는 네가 신경 쓸 필요도 없다고 말하고 싶어. 원래 그럴 계획이었는데 그 여자가 다 망쳐놓았어. 뭐? 프로포즈라는 말에 순간 미순은 가슴이 두근거렸습니다. 낮에 천수의 전철을 보고 불안했던 마음이 가시는 듯 했죠.
영주 엄마 분명히 위자료를 다 써버린 모양이야. 그러고 들어와서 나한테 잘 보인 다음 술도가를 팔아치울 속셈이었던 거야. 지금이라도 당장 도장 찍게 해서 돌려보내던가 해야지. 분을 이기지 못하고 당장 달려나갈 기세인 천수를 미순이 붙잡습니다. 천수야, 지금 가서 해결되는 건 없어. 그럴 수 있었다면 네가 진작 그렇게 했겠지. 우리 같이 생각해보자. 미순은 차분하게 이 문제를 해결할 방법을 찾습니다. 돈이 떨어져서 온 모양인데 영주는 어떡하라고 온 건지. 그럼 천수야, 미국에서 무슨 일이 있었는지 먼저 알아보는 게 좋겠어. 당분간 술도가 팔려고 한 거는 모른 척하고 조용히 알아봐. 혹시 이혼 소송으로 가게 될지도 모르니 이것저것 알아두는 게 좋겠어. 술도가를 팔려고 하다니 정말 용서할 수가 없다. 맘 단단히 먹어야 돼, 천수야. 천수는 미순의 말대로 딸 영주에게 전화를 겁니다. 영주야, 아빠가 엄마 곧 가게끔 할게. 좀만 혼자 지내고 있어. 그런데 엄마 그 아저씨랑 헤어졌다던데 돈도 다 잃어버리고. 엄마가 다 말했구나. 아빠, 엄마 사기당한 것 같아. 나한테는 직접 얘기 안 하는데 통화하는 거 들었어. 엄마 여기저기 맨날 돈 빌리러 다녔었어. 나는 잘 모르지만 그 아저씨랑도 관련되어 있는 것 같고. 천수는 일부러 다 아는 척 영주를 떠본 결과 소연이 미국에서 사기를 당했다는 것을 알아냈습니다. 그러고 돈이 떨어지니 나한테 찾아왔다. 나를 얼마나 우습게 봤으면 그런 생각을 하고 술도가를 넘보는 건지. 한편 소연은 광숙이 동석과의 교제로 시동생들 사이에서 힘들어하며 술도가를 떠날 생각까지 하는 것 같아 신이 났습니다. 술도가는 위기 때마다 동석의 도움 덕분에 살아났을 정도로 LX호텔과의 연결 때문에 버텨온 점이 큰데 광숙이 나간다면 동석의 호혜 역시 지속되기 어려울 것을 직감하죠. 소연은 더욱 광숙과 시동생들 사이를 이간질하고 머리를 굴려 술도가 처분 계획을 세웁니다. 천수는 모른 척 있으면서 소연의 행동을 예의주시하고 행여 소연이 엉뚱한 짓을 하지 않는지 감시합니다. 광숙의 연애 사실을 퍼뜨린 것도 소연이라는 것을 알고 더욱 분노하죠. 소연이 부동산 업자와 통화 중일 때 이를 듣던 천수가 느닷없이 들어가 당신 누구랑 통화해? 하고 묻습니다. 아, 아니, 그냥 미국 사는 영주 친구 엄마 있어. 궁금하기도 하고 해서. 거짓말 마라. 당신 부동산 업자랑 통화했잖아. 또 술도가 팔아치울 속셈으로 한국 온 거 누가 모를 줄 알아? 그 정도는 물어볼 수도 있는 거 아냐? 내가 그래서 팔아치우길 했어. 어쩌길 했어. 그리고 이 집 며느리로서 나도 술도가 시세 정도는 알고 있어야지. 내가 그동안은 영주 엄마라는 사실에 당신을 너무 과대평가한 것 같아. 당신은 정말 구제불능이야. 당장 나가. 안 그러면 경찰 부를 거니까. 당신이랑 나는 남이야. 소송 걸 테니까 경찰 부르기 전에 나가. 그날 밤 천수는 미순에게 오늘 있었던 일을 얘기하며 심란해하고 미순은 그런 천수의 손을 꼭 잡아줍니다.
그때 마침 편의점을 들르려던 소연이 그 모습을 보고 당장 두 사람에게 다가오는데요. 뭐야? 당신 여자 생겼었어. 나한테 그렇게 모질게 군 것도 다 이유가 있었던 거네. 우리 아직 이혼 도장 찍기 전이야. 허. 나보고 불륜 어쩌고 하더니 당신도 하나 다를 거 없네. 우리 이제 비긴 거니까 더 이상 이혼 얘긴 없던 걸로 하자 그럼. 비겨? 난 당신이랑 갈라서고 만난 거야. 어디서 감히 불륜이란 말을 입에 올려? 여자를 만나도 진짜 편의점이 뭐냐? 그러면서 소연은 미순에게로 눈을 돌려 쏘아붙이기 시작합니다. 아니 애도 있고 와이프도 있는 남자를 왜 만나요? 그것도 이런 편의점에서 만나고 싶나? 뭐야? 영주 엄마 그만해. 잔뜩 화가 난 천수를 말리며 미순이 말합니다. 애도 있고 남편도 있는 여자가 남자를 만났었던 게 문제겠죠? 오늘 보니까 천수가 왜 헤어졌는지 확실히 알겠네요. 천수가 절대 돌아갈 일 없겠구나 싶어 안심도 되고 좋은데요. 뭐야? 당신 둘 내가 간통죄로 고소할 줄 알아? 고소? 고소 얘기 나와서 말인데 그건 당신이 걱정해야 될 거예요. 미국에 내 친구가 사는데 거기 한인 사회에 당신 여기 있다고 한번 말해봐요. 몇몇 지인들한테 돈 빌리고 잠적한 거, 그거 아마 고소감이겠죠? 그쪽 커뮤니티에 내가 한번 흘리면 무슨 일이 생길지 모르겠네. 미순은 제대로 알지 못하고 넘겨짚는 말이었지만 소연은 제대로 겁을 먹었습니다. 뭐야? 무슨 소리야? 소연의 목소리는 가늘게 떨리기 시작하고 깜짝 놀란 눈빛이 역력했습니다. 선택해요. 조용히 도장 찍고 사라지시던가 사기 피해자들한테 고소당하고 이혼 소송도 하시며 바쁘게 지내시다 가시던가요. 소송 가면 어떻게 되는 줄 알죠? 근데 소송 비용은 있으시려나? 나 당장이라도 미국에 있는 친구한테 연락해봐요. 천수는 못하지만 나는 할 수 있어. 왜? 못할 것 같아? 난 가족도 없고 잃을 거 하나 없는데 어디 돈에 벌벌 떠는 당신 같은 인간이 날 당할 수 있을 것 같아? 강단 있게 나서는 미순에게 소연은 꿀먹은 벙어리가 되어 천수를 바라보지만 천수는 소연에게서 고개를 돌려버립니다. 당신 내가 이 여자한테 당하고 있는데 보고만 있을 거야? 나 당신 딸 영주 엄마야. 아이한테 더 이상 부끄러워지지 않으려면 당장 떠나. 차갑게 쏘아붙이는 천수의 얼굴에서 소연은 더 이상 희망을 읽을 수 없었습니다. 소연은 소송으로 가도 자신이 질 것이 뻔한 데다 미순의 얘기도 두려워 이혼 서류에 최종 도장을 찍게 되었습니다. 다만 소연이 미국에서 살아갈 수 있도록 급한 빚의 일부는 천수가 갚아주기로 했는데요. 이는 어디까지나 딸 영주를 위해서였습니다. 그렇게 소연은 천수와 남남이 되어 미국길에 오르고 그토록 탐냈던 술도가 땅에 한 자락도 얻지 못한 채 쓸쓸히 체념한 상태가 되어 떠났습니다. 순하기만 할 줄 알았던 미순이 이번에는 나서서 천수를 지켜냈는데요.
이제 실패했던 프로포즈를 천수가 다시 할 시간이 된 것 같습니다. 천수와 미순의 해피엔딩. 다음 이야기도 많이 기대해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